오늘의 일일 선생님은 바로 헨리 선생님이에요.
안녕!
흔들 흔들 흔들어.
아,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어요.
근데 이게 무슨 노래예요?
아이들의 통합적인 발달을 돕는 음악놀이 수업이에요. 말을 아직 못하는 어린 아이들일수록 음악으로 교육하는 게 효과적이거든요.
아, 그럼 제 노래 들려줄게요.
<laughs> 헨리 씨 노래도 좋지만 아이들의 발달 시기에 맞는 음악과 놀이가 다 따로 있어요.
아이들의 발달 단계에 맞춰 5단계로 구성된 통합교육 프로그램 플레이송스 홈.
이거 집에서 많은 아이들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회사에 한번 제안해 볼게요.
BTV에서 이미 돼요.
네? 벌써요?
흔들 흔들 흔들어 흔들어 봐요.
집에서 즐기는 똑똑한 음악놀이. Btv 플레이송스 홈.
Play, bro. SK Broadband. 저 이거 가져가도 돼요?
플레이송스 홈 하시면 다 줘요.